오늘 배울 제주 음식 빙떡인데요. 빙떡은 제주도에서 간식으로 많이 먹는 음식인데요. 우선 무를 먼저 손질하고 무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무꽁지는 나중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잘 놔두시고요. 버리시면 절대로 안 돼요. 무를 얇게 먼저 채 썰어 주세요. 무를 데쳐 주시는데요. 딱 만졌을 때 너무 물컹거리지 않게 그냥 투명해졌다 싶을 때까지만 데쳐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무를 데쳤으면요, 이제 무채를 양념을 해주면 되는데요. 소금은 1티스푼, 참기름은 1큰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메밀 반죽은 점성이 약해서 금방금방 툭툭 끊어지기 때문에 저는 부침가루를 1큰술 넣거든요. 엄청 얇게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너무 되고요. 지금 보이시죠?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이 메밀가루는 치대면 치댈수록 점성이 더 좋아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저으면 저을수록 점성이 좋아진다고 해요. 근데 우리는 아까 부침가루 1큰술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부칠 때 여러분들은 많이 수월하실 거예요. 부침가루를 넣었기 때문에. 다 되었다면 자, 이제 부치면 되는데요. 아까 우리가 무를 썰고 무 꽁다리가 남았잖아요. 이렇게 기름을 적셔가지고 이렇게 기름 풀질하더라고요. 소리 들리세요? 이렇게 해서 얇게 이렇게 해서 빙빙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얇아서 잘 뒤집으셔야 돼요. 자, 색깔 보이시죠? 이게 완성이에요. 이렇게 해서 식히는 거예요. 불 조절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빙빙 빙빙 있다가 슉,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한 장만 더 붙이고 이렇게 해서 얇게 이렇게 해서 빙빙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일단 3개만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묻혀놓은 무나물을 여기다가 이제 김밥처럼 돌돌 말아줄 건데요. 무나물을 자기 기호에 맞게 여기다 놓고 돌돌 말아서 김밥처럼 이렇게 해서 무나물이 이제 옆으로 삐져나가지 않게 양옆을 지긋하게 눌러줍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간단해 보이잖아요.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이게 조화가 잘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메밀에 찬 성분이 있어서 소화를 방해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무의 따뜻한 기운이, 그러니까 무의 이게 소화를 도와주는 효소가 메밀의 소화를 방해하는 거를 막아줘서 이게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소화를 잘 되게 해준다고 해요. 학우님들도 이제 뭐 겨울철에 뭐 따뜻하게 해서 드시고, 뭐 무 대신 뭐 다른 거 넣어서 드셔보셔도 돼요. 뭐 무랑 콩나물이랑 뭐 섞어서 드셔도 되고, 뭐 자기의 기호에 맞게 또 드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맛있는 빙떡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오늘 빙떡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세요? 되게 간단하게 이렇게 맛있게 빙떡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앞에 보이는 이 생선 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거 옥돔이라고 하는 생선인데요. 저희 제주도 사람들은 빙떡을 간장에 찍어 먹기도 하지만 이 옥돔에도 같이 먹으면 최고입니다. 어떻게 먹냐면요, 옥돔이 되게 짭조름하거든요. 이게 말린 옥돔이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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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가지고요. 빙떡은 잘라서 먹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얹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맛있어요. 여러분도 드셔보시면 진짜 반하실 겁니다. 누구나 배우고 누구나 따라하는 시간 원데이클래스 7 시즌 2 오늘 어떠셨어요? 다음 시간도 제주도에서 저와 함께 배워보시죠. 고고고!